네, 안녕하십니까. 대구상가맨 오석민 팀장입니다. 오랜만에 뵙습니다. 근 팔 개월 만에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블로그 이 화면을 띄워놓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으니까 정말 좋습니다. 제가 그동안 뭐 영상을 못 찍었던 게 뭐 코로나 때문에 학원도 못 가고 이런 부분도 있었지만 지금은 장비 다 갖춰놓고 지금 나름대로는 열심히 한번 해보려고 다시 한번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영상은 계속 올려드릴 거예요. 이제 영상은 계속 올려드릴 겁니다. 구독자분은 많지 않지만 대구 상가맨을 그래도 많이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제 블로그 내용이 좀 지루한가 봐요. 이 내용 보시면 블로그 내용이 이렇게 뭐 내용을 좀 많이 넣다 보니까 사진보다 뭐 내용을 제가 주관적으로 생각하는 내용들을 많이 넣다 보니까 좀 지루해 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서 영상도 같이 찍어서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요 근래 이제 도남지구도 가보고 했지만 뭐 신도시에서 장사되는 거는 뭐 몇 개 없는 것 같습니다. 고깃집 하나, 편의점 하나, 마트 하나, 뭐 배스킨라빈스, 그리고 파리바게뜨, 그리고 뭐 세탁소, 뭐 미용실 하나, 학원 여기저기 빼고는 다 필요 없는 것 같아요. 맞죠? 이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장사를 하시려고 하면 그래도 사람 많은 곳, 그 도심지 안에서 장사를 해라, 창업을 하셔라 말씀드리고 싶고요. 여러분들이 뭐 직접 분양받아서 뭐 장사를 하신다 하면은 뭐 제가 뜯어서 말릴 필요는 없, 없지만 임대로 들어가신다고 하면은 저는 뜯어 말리고 싶습니다. 지금 앞으로 뭐 연어지구도 있고 뭐 임당 앞에 그 뭐죠? 예, 그쪽도 경상 쪽도 지금 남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그게 대임지구네요. 예, 제가 봤을 때는 신도시에서 뭔가 장사를 해서 돈을 벌기란 뭐 매우 힘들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솔직히 말씀드리는 겁니다. 뭐 배스킨라빈스, 파리바게뜨, 뭐 맘스터치, 뭐 롯데리아, 뭐 편의점, 그리고 대형마트, 대형마트가 아니죠, 중소형마트 정도, 그 정도 빼고는 제가 봤을 때는 크게 돈벌이가 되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몇 번을 말씀드려도 못 알아들으시고 임대로 들어가시는 분들이 계신데 진짜 메이저 브랜드 아니라면 쉽게 접근하지 마시길 바라도록 제가 알려드리는 겁니다. 제가 이제 뭐 상가 분양도 일을 하고 뭐 여러 가지 일을 하고 있는데 이렇습니다. 신도시 안에 상가 분양 받아서 임대 받을 수 있는 호수가 몇 호수나 될까요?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생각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일 좋은 자리에는 정말 메이저급의 프랜차이즈가 들어갈 거고, 그 주변으로 그와 관련된 유입되는 유동을 활용해서 장사할 수 있는 거, 예, 그런 게 들어올 거고, 한정된 상권 안에서 나눠 먹기다 보니까 서로 경쟁을 하면 안 돼요. 경쟁을 하면 안 되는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 경쟁하고 있잖아요. 죽여야만 내가 사니까 경쟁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께서 신도시에서 장사를 하시겠다고 하면 정말 자기가 독점을 할 수 있는 아이템, 업종, 브랜드, 그리고 충분히 인지도가 있고 지명도가 있는 그런 브랜드, 프랜차이즈 브랜드 들고 가실 거 아닌 이상은 여러분들에게 극구 만류를 하고 싶습니다. 최근에 가본 게 한 육 개월 정도 됐을 거예요. 육 개월. 육 개월 전에 가봤는데 그때 한번 돌았을 때랑 지금 돌았을 때랑 여전히 바뀌지 않는 모습, 그리고 바뀌지 않는 모습에서 점점점 간판이 사라지고 있더라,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직접 분양받아서 장사할 거 아닌 이상은 조금 힘들지 않을까. 그리고 신도시에서는 무조건 A급짜리, 초A급짜리만 찍으시고, 저는 여러분들이 만약에 제 고객이라고 하면 초A급짜리 빼고는 저는 소개시켜 드리지 않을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뭐 병원도 들어올 거고 뭐 약국, 그 외에 뭐 필요한 부분은 크게 없잖아요. 맞죠? 예, 살아가는데 신도시라 하는 게 조금만 더 가면은 도심하고 연결이, 연결이 되어져 있거든요. 연결이 되어져 있다 보니까 외식하고는 전혀 신도시하고는 맞지 않습니다. 그 부분은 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설명드리는 부분이고요. 뭐 그렇다고 해서 제가 분양하시는 분들 힘들게 하려고 이런 말 하는 게 아니고요. 저는 오로지 창업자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창업자분들 제 영상을 보시고 아 그러시면 좋은 거고, 제 영상을 못 보시고 가셔서 뭐 들어와 장사하시면 어쩔 수 없는 거고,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그냥 조용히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라고 예, 알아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제 요 근래에 이제 블로그를 좀 바꿨습니다. 제가 직접 바꿨습니다. 포토샵도 할 줄 알고 일러스트도 할 줄 알고 하다 보니까 조금 내용 부분을 바꿨고, 제가 여기 보시면 이제 뭐 프랜차이즈, 양도양수 창업, 무권리 임대, 통상가 매매, 상가 분양 이렇게 다 만지고 있으니까 관련해서 뭐 궁금하신 내용이 있다거나 뭐 문의하실 부분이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전화번호 있죠? 전화번호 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구 상가면은 대구 전 지역 일을 다 보고 있거든요. 상가와 관련된 일은 다 보고 있습니다. 물론 제가 이름 난 사람은 아니지만 대구 상가맨이라는 이 브랜드를 조금 조금씩 키워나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도 대구 상가맨은 장사하시는 분들은 육십 퍼센트 정도는 알아주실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많이 다니기 때문에. 그리고 대구 상가맨 뭐 덩치가 크다 보니까 한번 보면 잊어버리진 않잖아요. 제가 그래도 뭐 대구 상가맨이라고 하면 그냥 프랜차이즈 하는 사람이다, 프랜차이즈 양도 양수 뭐 창업 관련해서 일을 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예, 생각을 해주실 것 같아서 대구 상가맨을 조금 더 유명하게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저희 이제 곧 정말 유능한 직원이 하나 들어와서 일을 하고 있는데 대구 상가맨이 조금 더 지금부터 유명해질 것 같다는 좀 어림잡아서 이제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인사도 자주 드리고 좋은 얘기도 있으면 자주 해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제 창업자분들이 제 블로그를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블로그를 대구 창업자분들이 많이 보셨으면 좋겠어요. 대구 돌아가는 상황에 대해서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창업시장에 대해서는요 설명드릴 수 있기 때문에 제 블로그와 유튜브를 자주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루에 제가 블로그에 뭐 들어오시는 분이 천오백 명에서 한 이천 명 정도가 되는데 대부분 키워드 검색이 창업 관련 이제 키워드거든요. 예, 창업 관련 키워드인데 지금 저희도 이제 물건 개발을 계속 하고 있지만 일단 이렇습니다. 물건이란 게 저희가 백 퍼센트 확신을 갖고 고객님들에게 브리핑할 수 있는 매물이 잘 안 나옵니다. 잘 안 나오는 이유가 지금 나오는 대부분의 매물들이 코로나 전에 잘 나왔던 매출을 가지고 이제 매매를 시도를 하는데, 저희는 이런 매물을 받아서 고객들에게 이걸 통해서 돈을 벌 수 있습니다라고 얘기를 못하기 때문에 물건이 좀 희소합니다. 저희한테는 물건 개발을 안 해서가 아니라 물건 개발은 계속하고 있습니다. 계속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에게 돈을 벌어다 드릴 수 있는 매물이 잘 없다는 거죠. 예, 잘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조금은 관심 있게 봐주시면 앞으로 이제 저희도 직원이 계속 들어올 예정이기 때문에 물건 개발 속도가 굉장히 빠를 거예요. 빠르고 물건을 제가 다 검토를 해서 이제 올려드릴 건데 그 물건들의 이제 퀄리티를 제가 기존에 이제 여러분들에게 추구했던 그런 퀄리티와 맞먹을 정도로 직원 교육을 완벽하게 시켜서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조금 더 관심 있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지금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인사하기 위해서 영상을 켰기 때문에 따로 물건에 대한 뭐 정보라든지 내용은 설명드리지 않습니다. 그 대신에 도움될 만한 뭐 정보를 드리려고 하는데, 그 정보라는 게 뭐 다른 건 없어요. 여러분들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죠. 신도시에서 여러분들이 경쟁을, 남과 경쟁할 수 있는 아이템 갖고 업종 가지고 들어가서 장사하지 마라, 이 얘기 해드렸고요. 그리고 지금 오프라인 소매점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온라인 모바일 쪽에 뭐 그런 시장에 의해서 잠식을 당했기 때문에 그런 쪽 아이템을 찾아보시는 거는 여러분들이 힘들어지실 거고, 지금은 제가 봤을 때는 입으로 들어가는 거, 어, 맛을 느낄 수 있는, 그냥 먹을 수 있는 장사 외에는 크게 되는 시기는 아닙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와 관련된 업종들을 향후 한 이, 삼 년간은 바라보셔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 집 나간 소매점 도소매업들은 어, 돌아오진 못할 것 같아요. 예, 돌아오진 못할 것 같으니까 그쪽 같은 경우에는 좀 접어두시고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뭐 입으로 들어가는 거, 요 아이템, 업종, 프랜차이즈, 브랜드 이렇게만 좀 알아보자고요. 그렇게만 알아보셔도 돈 버시는데 크게 문제 없을 겁니다. 그리고 도심 안에는 경쟁하셔도 됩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끝까지 신규 창업도 이제 신규 창업이지만 양도양수 창업에 대해서 끊임없이 여러분들에게 강조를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장사로 돈 벌 수 있는 건 양도양수 창업밖에 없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창업지도사 교육도 다녀왔지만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겁니다. 벤처, 그러니까 사업, 여러분들이 기술적으로 사업을 할 게 아닌 이상은 장사잖아요. 맞죠? 돈 벌 수 있는 수단은 장사밖에 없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돈을 아껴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창업을 해서 실패하시면 안 됩니다. 창업으로 실패를 하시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신규 창업보다는 양도양수 창업을 계속 권해드리고 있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요즘 같은 경우에는 뭐 밀키트 매장 뭐 이렇게 해서 뭐 자꾸 매장이 나오던데, 요즘 이제 밀키트 좀 핫하죠. 밀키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밀키트 같은 경우에는 공장들이, 그러니까 이제 그 완제품, 그 식품을 제조하는 공장들이 지금 어려운 시기다 보니까 일반 오프라인으로 식당으로 지금 소비가 안 되다 보니까 자구책으로 공장에서 자기네들이 이제 직접 판로를 찾은 게 이제 밀키트 시장인데, 자기들이 직접 이제 뭐 매장에 매장을 얻어서 거기에 완제품을 갖다 놓고 무인으로 운영하든 아니면은 점주가 혼자서 뭐 캐시를 보든 이런 식으로 운영하는 가게인데, 밀키트 시장 같은 경우에는 이미 쿠팡에서 새벽 배송까지 해주면서 밀키트 시장을 점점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키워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오프라인 쪽에 월세 주면서 들어가는 밀키트 시장은 제가 봤을 때 경쟁이 안 됩니다. 지금 십일번가, 아마존, 마켓컬리, 그리고 쿠팡, 온라인 모바일 배달 시장하고 경쟁해서는 안 됩니다. 경쟁해서는 안 되고요. 밀키트 같은 경우에도 한번 스쳐가는 유행일 뿐이지 그게 여러분들에게 돈을 벌어다 준다는 생각은 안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신규 창업 관련해서 프랜차이즈 본사들의 그 광고를 많이 보시잖아요. 저도 월순익 월순익 적지만 그 월순익이 아닙니다. 가맹점 중에 제일 많이 나온 매출과 수익을 가지고 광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쉽게 생각하지 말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쉽게 생각하지 말라고. 신규 프랜차이즈 매장들 보면 광고를 뭐 인터넷을 통해서는 모바일을 통해서는 많이 하잖아요. 많이 하는데 대부분 뭐 월순익 얼마, 뭐 최고 매출 얼마 이렇게 해서 광고를 하잖아요. 여러분들도 이제 그 광고에 뭐 혹해서 뭐 들어가시는 분 잘 없으시겠지만 그 광고를 보고 나도 그렇게 매출이 나오겠다, 월순익 나오겠다 상상을 한다는 건 잘못된 생각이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거든요. 여러분들이 그 광고를 보고 잘못된 생각을 하지 않을까 이런 이런 조바심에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신규 프랜차이즈들 광고들 보면 대부분 그렇게 광고를 하더라고요. 광고를 하는데 물론 그게 과대 광고가 아니죠. 거짓도 아니죠. 왜? 그 매장은 매출이 그만큼 나왔고 수익이 그만큼 나왔으니까. 하지만 내가 창업할 지역의 매장이 그렇게 매출이 나오고 수익이 나오겠느냐, 이 부분은 아무도 모른다는 거죠. 오십 대 오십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십 대 오십에 대해서 투자를 해야 되는 부분이 크기 때문에 제가 이제 말씀드리건대, 신규 창업을 하려고 여러분들이 알아보신다고 하면 다 신규 창업들 본사들 보면 서울 쪽에 있잖아요. 서울 쪽에 좀 올라가셔서 본점 가셔서 맛도 보고 가맹점 가서 둘러보고 예비 점주로서 프랜차이즈 본사의 아이템으로 돈을 벌려고 하면 그 아이템에 대해서 굉장히 상세하게 조사를 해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상권을 분석하고 정확한 입지를 찾을 때까지는 여러분들께서 그 주변에 뭐가 있는지 경쟁 대상이 있는지 여러 가지 리스크를 다 따져서 확인해 보셔야 되고요. 프랜차이즈 본사가 만들어 놓은 시장을 여러분들이 따먹는 건데 그렇게 시장을 만들지도 못했던 프랜차이즈 본사의 아이템을 한다는 게 맞는 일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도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왜 사람들이 자꾸 A급 브랜드 프랜차이즈만 원할까, 이것도 한번 고민해 보셔야 되고요. 시대적인 배경을 깔고 이제 나오는 그런 유행 아이템들은 한 번씩 따라갈 만은 한데 오래 가진 못하잖아요. 또 오래 가진 못하기 때문에 진짜 꾼이 아니면 들어갔다 빠지기가 정말 힘듭니다. 유행 아이템들은. 지금은 유행 아이템이 <laughs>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밀키트예요. 밀키트. 밀키트이기 때문에 밀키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는 현명한 창업자라면 그냥 내버려 둘 것 같아요. 내버려 두면 알아서 사장되는 게 밀키트 시장일 것 같아요. 요즘은 뭐 장사만 조금만 잘 되고 이러다 보면 맛만 있고 이러다 보면 밀키트는 포장 용기가 다 있기 때문에 개발 다 해줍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게 밀키트예요. 밀키트 시장은 온라인과 모바일 쪽입니다. 그런 거 참고하시고요. 오프라인 밀키트는 제가 봤을 때는 크게 시장이 오래 갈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온라인과 모바일의 전유물이기 때문에 오프라인에서 힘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걸 통해서 돈을 벌겠다고 생각하신 분들은 조금 고민해 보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제 얘기를 다시 한번 돌아와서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도 이제 지금은 비대면에 조금은 적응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유튜브를 통해서 정보 전달을 할 예정이고요. 저는 좋은 것과 항상 제일 좋은 것과 돈이 벌리는 것을 계속 올려드릴 겁니다. 올려드리는데 여러분들이 저와 조금 호흡을 맞추신다면 정말 뭐 성공적인 창업, 제가 성공이란 말은 붙이면 안 되는데, 왜냐하면 사업은 성공했다고 얘기할 수 있지만 장사는 성공이란 단어를 얘기하기에는 조금 어폐가 있죠. 장사로 돈 벌게 확실하게 만들어 드릴 테니까 앞으로 대구상가맨 오석민 팀장과 호흡을 맞추시면서 같이 가다 보시면 여러분들이 원했던 물건, 여러분들이 바라던 물건, 매물, 예, 이런 걸 얻으실 수 있으니까 꾸준하게 대구상가맨 유튜브 계속 찾아주시고요. 그리고 블로그도 네이버에서 대구상가맨 검색하시면 제 블로그 사이트 나오니까 들어와 보시고요. 계속 뭔가 돈 벌 거리를 엄한 곳에서 찾지 말고 대구 상가맨에서 찾아봐라. 제가 확실하게 여러분들에게 돈 되는 매물만 보여드리고 설명드릴 테니까 이 물건에 대해서는 좀 신뢰를 갖고 봐달라, 제가 이렇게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뭐 여러분들께서 대구 상가맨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시면 뭐 아시겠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피해를 줬다거나 뭐 이랬으면은 제가 유튜브를 하지 못했을 겁니다. 제가 대구 상가맨이라는 타이틀을 달고 있는 한 제가 여러분들에게 최고의 물건과 좋은 매물만 보여드릴 테니까 앞으로 대구상가맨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그리고 근 팔 개월 만에 예, 돌아왔지만 항상 똑같은 모습, 똑같은 마음으로 여러분들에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대구상가맨 오석민 팀장입니다. 너는 누구야? 우리 규빈이 이름 말해야지.
오규빈입니다.
규빈입니까?
네.
몽실이도 소개시켜줘야지.
저몽치입니다.
몽실입니까?
네.
규빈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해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몽실이도 멍멍 해야지.
망망.